지금은 저는 학교 친구들만
음,
물론 이제 촬영한 친구들도 많이 알긴 하는데 이제 따로 막 만나서 그런 거는 활동을 별로 안 하고 학교 친구들을 더 많이 하게 처음엔 초반에는 되게 그래요.
음, 음,
이해를 잘 못하고 그냥 좀 별로 이렇게 안 좋은 시선으로 보는 친구들도 많은데 지금은 되게 제 옆에 있는 친구들은 다 이해해주고 같이 소통을 할 수 있고 그 친구들도 저를 배려해주고 저도 그 친구들을 믿고 저는 문제가 별로 없어요.
음, 음, 음,
친구들 정말 잘 만난 것 같아요. 정말 고마운 게 저는 이렇게 자주 빠지고 그러면은 과제물도 빠지고 막 필기도 빌려야 되고 하는데 그런 거를 한 번도 막 싫은 내색 없이 친구들이 다 도와주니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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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도 많겠죠.
너무 예뻐서 그래.
아니에요. 아무래도 그 친구들한테는 제가 지금 되게 안정적이고 참 부러울 거예요.
이렇게 하고
자기가 하고 싶은 걸 또 하니까 그게 되게 부러워요. 좀 제가 이렇게 막 챙기고 아기자기한 그런 걸 잘 못해가지고
되게 생각보다 털털한 것 같아요.
그렇게 막 제가 친구들을
음,
약간의 이렇게 막 라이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 전 그렇게 막 적대시하고 이렇게 막 경쟁 구도를 막 생각하지는 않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밖에 잘 나가질 않은 것 같아요.
음,
어울려서 노는 걸 별로 이렇게 힘들어해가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얘기도 잘 안 하게 되고 소통하는 기회가 좀 적어지다 보니까
음, 음, 음,
자주 연락하고 이렇게 약간은 약간 멀어진 것 같긴 해요.
음,
서로 바쁘고 그러니까 친구들도 막 개인 활동하고 드라마 찍고 하니까 친구들이 지금 고민을 많이 호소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.
음,
그런 친구들하고 대화를 전보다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전문적으로 이렇게 교육을 받진 않았지만 조금 일찍 어른들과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느낀 점이나 그런 것들을 조금씩 얘기를 해주면서 고민을 들어주는 게 가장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음, 그쵸. 음,
오히려 저한테 고민을 이렇게 털어놔주면 좋더라고요.
음,
저도 얘기를 하고 친구들한테 비밀을 얘기하고.
나랑 친해진 거죠. 응, 들한테.
저는 이제 괜찮다고 해주는 것 같아요.
음. 음.
되게 이렇게 친구들, 그러니까 그 친구들한테 지금 상황이 정말 힘들고 너무 이렇게 고통스럽겠지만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하고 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그게 좀 이렇게 그냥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될 건데 지금 너무 막 이렇게 힘들어하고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좀 안쓰러울 때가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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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럴 때는 제가 사실 그냥 많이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. 괜찮다고. 더 좀 실질적인 도움을 못 줘서 좀 미안하긴 한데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역할을 최선을 다하려고.
음. 음. 음.
조금씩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느끼더라고요.
음.
그 친구들이.
음.
저한테 비밀을 되게 많이 털어놔요.
<laughs>
근데 저는 이렇게 별로 이렇게 얘기할 친구도 없고 그래서 그걸 또 다 지켜줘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항상 롤모델을 <laughs> 손예진 언니를 얘기해왔었는데
닮았어요.
근데 이제 뭔가 손예진 언니도 정말 좋아하고 제 우상이긴 하지만 뭔가 저만의 색깔이 좀 더 저만의 색깔이 뭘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해요. 아직은 잘 모르겠더라고요. 다양한 역할을 해와서 그런지는 몰라도 저는 좀 저만의 색깔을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꼭 그 한 색깔이 아니어도. 안녕하세요. 배우 김소현입니다. 네, 요새 안 좋은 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. 그래도 하루빨리 더 좋은 소식이 있길 바라고요. 지금 힘들고 굉장히 우울하시겠지만 조금이라도 더 힘을 내셔서 일상으로 잘 돌아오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저도 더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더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청소년분들도 지금 한창 중3인 저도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요. 너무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꼭 좋은 자기가 바라는 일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힘내세요.